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공부할 단어는 boomerang. 자, 우리는 부메랑이라고 하는데요. 영어식 발음은 boomerang입니다. 자, 정의를 살펴보니 총 하나, 둘, 네, 두 문장인데요. 자, 꽤 길어 보이는데 두 문장밖에 아니네요. 자, 먼저 일시정지를 누르시고 정리해 주세요. 자, 두 번 연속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A boomerang is a flat, curved piece of wood. When you throw a boomerang, it turns around in the air and comes back to you. A boomerang is a flat, curved piece of wood. When you throw a boomerang, it turns around in the air and comes back to you. 자, 먼저 살펴볼 단어부터 볼게요. 자, boomerang 단어 정리해 해주세요. Boomerang, 부메랑. 그 다음 flat, 평평한 이란 형용사. Curved, 자, curve 곡선에 d를 붙여서 형용사를 만든 건데요. 휘어진. 자, 그 다음 wood 알고 계시죠? 나무. 자, 그 다음 throw, 던지다. 그 다음은 어려운 게 없죠. 자, in the air 합쳐서 공중에서 라고 해석하면 되겠네요. 자, 이제 한 문장 한 문장 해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메랑이라는 것은 입니다. 하나의 평평한, 자, 휘어진 조각, 뭐의? 나무 조각. 자, 그 다음 여기서 when은 의문문이 아니니까 접속사라고 생각해야겠죠. 자, you throw 여기에서 주어 동사 하나, 또 뒤에 it turns 주어 동사 하나. 그래서 절과 절을 이어주는 자, 접속사 when으로 쓰인 거고요. 뭐뭐 할 때 또는 뭐뭐 하면 이라고 해석해 주세요. 자, 당신이 throw 던지면 무엇을? 부메랑을 던지면 그것은 turn around 한 바퀴 돌아서 온다. Around는 360도 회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한 바퀴 이렇게 돌아서 turn 옵니다. 어디에서? In the air, 공중에서. 자, 접속사가 하나 더 있고요. 돌아서 그리고 돌아서 와서 그 다음 comes 옵니다. 다시 여기서 back은 다시죠. 누구에게? 당신에게. 한 바퀴 돌아서 turn해서 옵니다. 그래서 and는 이제 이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행동이. 자, 이렇게 부메랑에 대해서 설명을 아주 잘 해놓았죠. 첫 번째는 모양. 그렇죠. Flat, curved. 이렇게 모양과 어떤 재료. 두 번째에서는 그게 어떤 일을 하는지, 어떤 행동, 또 그것에 대한 특징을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의미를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A boomerang is a flat curved piece of wood. When you throw a boomerang, it turns around in the air and comes back to you. 수고하셨습니다.